엄청 많은 거.
와, 벤탄 시장에 푸드, 여기가 뭐지?
몰라요.
푸드마켓이었나?
이거 찍어주면 되지.
푸드마켓? 아니, 전체적으로 푸드마켓? Welcome to my little kitchen.
얘가 좋아, 얘가 좋아하지. 이거 이제 찍는 거지.
아, 종석이 요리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주 미녀가.
볶음밥이네요.
Beautiful woman.
아, beautiful woman. 예. 야, 맛있겠다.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
내가 요리를 해주는 걸 이렇게 식당에서 해주는 걸 바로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없어, 한 번도.
그래?
어, 바로 그 눈앞에서 보이는데. 아까 그거 그 채소 볶을 때 그때 봤어야 했는데 아주 잘 채소 착착 해서 넣고.
맛있겠다. 오.
Trời ơi, ông nói
오.
Không tên. Không em ơi, ông nói không quá.
아, 밥 양이 되게 많네.
아, 맞네.
오. 오이. 오이, 아. 아, thank you.
Thank you.
밖으로 나가게, 밖으로.
저기 말고?
저기 밖으로. 아, 밖으로 나갑니다. 먹기 위해서.
아까 내가 가져올까?
아니, 내가 갖고 올게. 맛있게.
먹는 것도 하나 해야지.
맛있어? 맛있어?
네, 맛있어요.
알았어. 많이 먹어.